안녕하세요. 유톡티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강남구 일원동, 그 중에서도 개포택지 개발지구의 마지막 남은 진주, 개포우성 칠 차를 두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진짜 건설사들의 정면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그 중심엔 삼성물산과 대우건설, 그리고 포스코이엔씨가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어떤 그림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시죠? 하지만 이 싸움, 단순히 아파트 브랜드 하나 고르는 게 아닙니다. 누가 더 조합원들의 마음을 오래 들여다봤고 누가 더 이 동네의 마지막 퍼즐을 멋지게 완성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 주목받고 그래서 더 많은 이야기가 오가는 겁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지어진 십사 층짜리 팔백이 가구였던 개포우성 칠 차가 이제는 무려 삼십오 층, 천백이십이 가구로 다시 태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까지 강남에서 보기 힘든 고밀도 고층 주거타운이 탄생할 준비를 하고 있지요. 공사비만 육천칠백칠십팔억 원, 평당 공사비는 팔백팔십만 원 선입니다. 요즘 이 정도면 정말 단단하게 짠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 규모, 이 정도 입지면 조용히 넘어갈 리가 없겠죠. 누가 수주하느냐에 따라 강남의 하늘도, 브랜드의 가치도, 그리고 조합원들의 자부심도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단지를 두고 래미안과 써밋, 그리고 포스코의 오티에르까지 초고급 하이엔드 브랜드 삼 파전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먼저 손을 번쩍 들고 나온 곳은 대우건설입니다. 대우는 애초에 개포우성 사 차도 노렸지만 그걸 과감히 포기하고 칠 차에 올인했죠. 지난 오월 삼십일 공식적으로 참여 의사를 밝힌 데 이어 무려 사장님이 직접 단지를 방문했습니다. 이거 그냥 눈도장 찍으러 온 게 아닙니다. 김보현 사장은 조합원의 마음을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며 그동안 해왔던 그 대우 스타일에서 벗어나 조합 맞춤형 설계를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말이 왜 특별하냐면 예전 같았으면 우린 이렇게 잘해왔습니다가 포인트였다면 이번엔 조합이 원하시는 걸 맞춰드리겠습니다로 바뀐 겁니다. 브랜드도 새로 꺼냈습니다. 써밋. 강남에 처음 선보이는 대우의 하이엔드 브랜드죠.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예술적 감각이 느껴지는 장 미셸 빌모트. 프랑스 루브르, 인천공항, 가나아트센터 설계에 참여했던 이 사람이 써밋 개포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대우가 단순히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작품 하나를 만들려는 의지가 보이는 부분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삼성물산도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십육 일 아무 말도 없이 조용히 입찰 보증금 백오십억 원을 통으로 현금으로 납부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는 이 사업 진심입니다 라는 거죠. 삼성은 그동안 강남의 여러 재건축 입찰에서 전략적으로 빠졌습니다.
잠실우성 일, 이, 삼 차, 개포주공 육, 칠 단지 다 검토만 하고 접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개포우성 칠 차만큼은 확실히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삼성은 전통의 래미안을 꺼냅니다. 단지 그것만으론 부족하단 걸 아는지 글로벌 설계사 아르카디스와 협업해 스카이라인 자체를 바꿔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미 조합원들에게 강한 신뢰를 얻고 있다는 점, 거기에 삼성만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진다면 이번 싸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은근하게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포스코 이앤씨. 물밑에서 조합과 꾸준히 소통 중이고 자사의 하이엔드 브랜드 오티엘을 이 단지에 처음 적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이밍이 겹칩니다. 같은 시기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도 시공사 선정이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포스코는 두 마리 토끼 중 어디에 더 힘을 쏟을지 아직 조율 중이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조합과의 관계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팔월 총회 전까지 어떤 제안을 내놓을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입지는 정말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 삼 호선 대청역 바로 앞, 수인분당선 대모산 입구역까지 걸어갈 수 있고요. 일원초 개원중, 중동고 등 강남에서도 손꼽히는 학군이 줄줄이 이어집니다. 게다가 삼성서울병원, 일원동 의료 클러스터와도 인접해 있어 의료 접근성도 최고입니다. 이쯤 되면 강남의 랜드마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합 입장에선 단순히 아파트 하나 짓는 게 아니라 개포의 마지막 퍼즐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해줄 파트너를 고르는 일이죠. 재건축 기대감 때문인지 벌써부터 집값이 들썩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지난 삼월 이십팔억 원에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그 이후 매물이 거의 없고 시세는 호가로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개업소에서는 문의는 계속 많은데 매물이 부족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매도자들은 기다리고 매수자들은 지켜보는 가운데 누가 시공사가 되느냐에 따라 가격이 한 번 더 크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칠월 십구일 일 차 합동 설명회가 열리고 팔월 이십삼일 총회를 통해 시공사가 결정됩니다. 개포우성 칠 차는 지금 건설사와 브랜드, 설계와 철학, 그리고 조합원들의 선택이 어우러지는 진짜 재건축의 정점에 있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떤 그림으로 나타날지 우리는 곧 보게 될 겁니다.